안녕하세요. 신비화분입니다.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에요. 오늘은 새로 나온 아이들과 기존에 있던 아이들 콜라보해서 소개도 해드리고요. 이쁜 아이들도 많이 준비했습니다. 신상도 준비해 드릴게요. 이일 첫 번째 아이는 요렇게 두 아이를 준비합니다. 이 아이는 아래가 그 풍만하고 이 아이는 허리가 잘록해요. 이런 모습입니다. 빨간색, 파란색, 노란색, 빨간색으로 준비를 했고요. 이 아이는 입구가 십 점 오 센티미터, 자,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됩니다. 자, 키는 십 점 십육 센티미터, 십칠 센티미터. 이번에 나온 이 아이가 더 크네요. 자, 기존의 아이와 이런 모습과 이런 모습, 이렇게 두 아이인데요. 다 만 사천 원이에요. 그럼 네 개에서 오만 육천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이 아이는 신상, 이 아이는 기존에 판매했던 아이가 되겠습니다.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신상으로만 묶을게요. 이렇게 어, 롱분인데요. 어, 빨간색과 노란색으로 묶었습니다. 이렇게 호리병 스타일로 화병과 같은 느낌이어서 마치 야생화를 꽂아주듯이 심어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입구는 구 센티미터, 키는 십칠 센티미터, 볼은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이 아이는 창분이에요. 이 다리가 이만큼 있고 다리를 뺀 모든 몸 부분이 볼입니다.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, 키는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묶였습니다. 롱분 두 개, 창분 두 개 해서 만 사천 원짜리 네 개, 오만 육천 원인데 오만 원에 준비합니다. 아랫부분이 동그란 아이가 둘 있고요. 꽃 모양은 이렇습니다. 그리고 코끼리 다리, 코끼리 다리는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, 키가 십오 센티미터 되고요. 요 아이는 이번에 사이즈가 좋게 나왔어요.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. 키가 십칠 센티미터 됩니다. 빨간색, 파란색, 노란색, 보라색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해서 어, 오만 육천 원인데 오만 원에 준비해 드리겠습니다. 사 번은 옛들분이에요. 옛들분이 다 판매가 되어서 더 이쁜 아이가 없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이렇게 두 아이 찾아왔습니다. 국화, 국화 모습이죠. 어, 사, 국화, 가을 국화, 사계절 국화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아이, 그런 아이고요. 입구는 십삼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크로바 형태로 되어 있어요. 합식하기 좋은 아이죠. 이만 사천 원짜리 두 개에서 사만 팔천 원. 택배비 무료로 보내드릴게요.
이번은 어, 선형공방이죠. 빨간색 하나, 노란색 하나 준비할게요. 입구는 팔 센티미터, 키는 십 센티미터 됩니다. 자, 다리도 늘씬하고 엉덩이 빵빵하고 입구는 프릴이 되어 있어요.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짜리 두 개에서 오만 원인데요. 자, 이렇게 산토방 하나 선물로 <laughs> 드릴게요. 자, 입구는 칠 센티미터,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. 아, 산토방을 다 판매를 했거든요. 근데 선생님이 한 분이 어, 취소를 하셨어요. 그래서 아, 잘됐다. 여기에다가 이렇게 껴서 드려야지, 어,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에게 만 원짜리 선물 하나 더 드립니다. 그러니까 육만 원이 오만 원으로 가는 거예요. 이번에는 산토방입니다. 궁궐에 공주마마 또 왕비 같은 그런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몸매는 이렇습니다. 약간의 농분이에요. 다리 이렇게 있지만 어, 일 센티미터 정도가 다리니까 아주 깊이감 좋습니다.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센티미터예요. 어, 전을 흰색으로 만들어줘서 아이들 식재했을 때 더 돋보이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개 만 팔천 원짜리인데요. 두 개에서 삼만 육천 원인데 삼만 원에 드립니다. 육 번입니다. 수국의 화려한 어, 꽃단분도 준비해 드릴게요. 이 아이는 사이즈가 큰 아이예요. 자, 작은 아이는 다 판매가 됐고 큰 아이만 남았습니다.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, 몸통은 십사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전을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오물오물 프릴을 만들었기 때문에 볼이 더 넓어요. 이렇게 다리도 아주 좋고 물구멍도 확실하게 큽니다. 이 아이는 사만 이천 원짜리예요. 두 개에서 팔만 사천 원인데 이십 퍼센트 디씨 해서 어, 택배비 조금 붙여서 칠만 원에 드릴게요. 그 베란다에서 다육이 조그맣게 기르시는 분을 위해서도 준비합니다. 꽃향기 분이에요. 자, 장미꽃이 있는데요. 빨간색과 노란색 장미꽃, 테두리는 노란색으로 통일해 볼게요. 입구는 구 센티미터, 요 아이는 팔 센티미터, 요 아이가 일 센티미터 더 커요. 키는 팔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됩니다. 이렇게 언밸런스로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삼만 팔천 원, 이만 천 원, 모두 해서 오만 구천 원이에요. 이렇게 준비하는 이유는 할인을 많이 해드리려고 <laughs> 그래요. 오만 구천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팔 번으로 주문해 주세요. 더 준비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이런 모습이에요. 다알리아죠. 입구는 구 센티미터, 키는 십, 아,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. 이 아이는 호리병 스타일로 굉장히 이뻐요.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위에서 내려오는 달리아요. 입구는 육 센티미터, 키는 십 센티미터인데요. 방울복랑금 같은 작은 소품이 있으면 이런 곳에 심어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. 역시 삼만 팔천 원, 이만 천 원에서 오만 구천 원인데, 어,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선영분 이 아이 하나 더 드릴게요. 코너 립투스 하나씩 심어서 선물로 줘도 너무 이쁠 것 같고요. 뭘 심지 않아도 이렇게 작은 공간 그 집안에 장식을 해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는, 어, 이래봬도 속박입니다. 자, 입구가 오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칠 센티미터 돼요. 공방부는 워낙 마진이 없어서 <laughs> 할인을 못 해드립니다. 이만 원짜리 세 개에서 육만 원이에요. 아주 독특하고, 어, 귀엽고, 어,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기 좋은, 이번 추석 때 그 여기다 코너 립투스 하나씩 심어서, 어, 손주한테 책상 위에 놓고 가라 이렇게 주기에도 아주 좋은 아이죠. 자, 육만 원입니다. 자, 십 번 정스분이에요. 제가 다 판매가 돼서, 어, 더 가져와야 되지 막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색상을 맞췄어요. 입구는 팔, 칠 점 오에서 칠 점 오 센티미터, 키는, 어, 칠 센티미터 됩니다. 이렇게 파란색, 주황색, 붉은색 이렇게 삼 종으로 묶었고요. 이만 원짜리 세 개에서 육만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. 보, 봄에 인기가 엄청 많았던 일사분인데요. 오랜만에 나왔어요. 그래서 소개해 드리려고요. 입구는 팔 센티미터, 칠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칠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요렇게 커다란 꽃과 동백, 또 매화와 아니 그 벚꽃과 코스모스, 어, 모든 자, 그리고 자목련 이렇게 다섯 가지를 준비합니다. 요 아이는 만 원짜리예요. 다섯 개에서 오만 원인데 요 아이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. 자, 오 플러스 원, 오 플러스 원, 오만 원, 십이 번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홍조분 말고요입니다. 제가 요 오랫동안 요 아이 하나만 가지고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요 아이 시집 보내려고 요 아이를 하나 더 납치해 왔습니다. 네, 두 개가 있어요. 시집을 보내기 좋아서 그랬어요. 이거는 십사 센티미터, 이쪽은 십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자, 다리 요렇고요. 말고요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합식하거나 어, 그 철화 심어주면 좋아요. 이만 오천 원짜리 두 개에서 오만 원인데, 자, 요렇게 요 아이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. 요 아이 딱 세 개 남았는데, 어, 그 떨이도 안 되고 해서 <laughs> 선물로 드립니다. 자, 이거는 십일 센티미터, 키는 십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 만 사천 원짜리 선물이에요. 자, 요렇게 해서 요 아이는 십삼 번입니다. 만에 단빛 준비합니다. 요 아이는 공주마마예요. 엄청 사이즈 좋습니다. 이런 모습이고요. 굉장히 이쁘죠?
입구는 십칠 센티미터인데 몸통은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돼요. 자, 이렇게 모양이 이뻐서 아주 푸짐하게 합식을 해주거나 창을 심어주면 좋아요. 요 키는 십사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이 아이 사만 원짜리예요. 이 아이 두 개 같이 보내드릴게요. 자, 입구가 어, 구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 센티미터 됩니다. 자, 이 아이는 만 육천 원짜리예요. 두 개에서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사만 원에 삼만 이천 원 하면 칠만 이천 원이에요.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사 번이요. 십사 번이고 어, 거의 삼십 퍼센트 디씨해 드렸어요. 십오 번입니다. 단어 공방과 소형 공방 두 개씩 준비해 드릴게요. 입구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십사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십 센티미터 됩니다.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창이 유행일 때 엄청 판매되었던 굉장히 인기몰이를 했던 아이입니다. 만 사천 원짜리 두 개에다가 이번에 나온 신상이죠. 다리 이렇게 있고요. 볼도 깊고 입구도 넓습니다. 자, 십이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십일 센티미터 돼요. 자, 요렇게. 이 아이가 살짝 키가 낮으니까 창, 이 아이는 키가 좀 높으니까 합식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개 해서 만 사천 원입니다. 네 개 하면 오만 육천 원인데 역시 오만 원에 드릴게요. 십육 번입니다. 십육 번은 양이분이에요. 입구가 팔 점 오 또 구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팔 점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, 파란색과 보라색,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죠. 입구가 팔 센티미터, 키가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이렇게 세 개 세트 구성해 드립니다. 만 원, 이만 원, 삼만 이천 원이에요. 오만 원, 오만 원 이상 택배비 무료인데요. 이 아이는, 자, 이 아이는 특별히 삼만 이천 원인데 택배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아이는 십육 번이고 거의 비슷해요. 가격도 똑같습니다. 근데 이 아이는 파란색과 분홍색 대신 옥색과 어, 주황색이에요. 그리고 만 이천 원짜리는 똑같은 분홍색입니다. 자, 이 아이도 삼만 이천 원에 택배비 무료입니다. 십팔 번은 만 원짜리예요. 어, 수국이 아니죠. 좀, 어, 조금 그 국화 같은 뭐 다른, 어, 그러니까 수국이 아닌 다른 모습의 꽃인데요. 보라색, 분홍색, 파란색 이렇게 세 가지가 눈에 보여서 준비해요. 입구는 팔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 아이는 수량이 많지 않아서 세트 구성 다섯 개가 안 됐어요. 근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서 옳다고 난 세 개를 드려야지 생각했습니다. <laughs> 십팔 번이고요. 삼만 원입니다. 택배비 무료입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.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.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